주가가 하염없이 떨어지다가 거래량을 동반한 역망치 캔들이 하나 생겼습니다. 그 다음날 조정을 받고 거래량을 동반한 역망치 캔들이 하나 더 생겼죠. 얘네 둘이 쌍둥이. 시간이 흐르고 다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한 역망치 캔들, 그 다음에 다시 음봉이지만 거래량을 동반한 역망치 캔들, 하락의 브레이크를 걸어버리는 대량거래 역망치 캔들이 발생을 했다. 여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겹치는 선상, 고점, 고점, 그 다음에 종가, 종가 겹치는 자리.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이 번. 자, 쌍둥이를 이탈했다가 올라가 버리면은 매수 관점. 이분의 일의 선을 그으면은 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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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지지, 이탈, 저항, 돌파. 자, 이공육공 이격이 상당히 벌어져 있습니다. 이럴 경우 이십일선이 골든 크로스를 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보다는 다시 맞고 떨어지는 경우가 더 많죠. 이격이 벌어진 경우는 바닥을 한번 더 잡아줘야 됩니다. 그렇다면 이십일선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 부분에서 다시 상승으로 전환을 시키는데 이 위로 올라타야지 추세가 연결이 되는 거죠. 다시 저항을 맞고 내려올 때 이 저점을 깨버리면 추세가 역전된다. 그러면 다시 밑에서 자리를 잡고 넘어갈 때까지 매매를 하면 안 되겠죠. 자, 여기서도 바닥을 잡아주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넘어가지 못하고 추가 하락을 했다. 한번 찔러주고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고 여기서 들어올려도 매수 관점이죠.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저점을 형성한 후 올렸다가 내려오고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다시 여기를 통과한다. 그러면은 매수 관점. 저점이 높아지고 오일선 저점도 높아졌을 때 여기를 통과한다 그러면은 유심히 관찰할 필요가 있다. 이십일선을 통과하는 양, 음, 양. 웨이브가 떠 있기 때문에 당일날 여기 언덕을 넘어갈 때 매수해도 지장이 없습니다. 최근 일에 상승한 종목들 대부분이 지금 보는 것처럼 이런 쌍바닥을 만들고 급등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예전에 유튜브에서 다뤘던 내용이죠. 이공육공 샌드위치. 자, 이공육공 샌드위치.
자, 선 하나만 그으면은 매매하기가 상당히 수월해진다. 자, 일 번 자리, 그 다음에 이 번 자리. 하락하던 백이십 선, 여기를 통과하는 주가와 이십 선, 이 언덕을 넘어가고 있다. 다시 한번 저항, 저항, 저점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. 여기를 통과할 때 매수 관점, 여기가 삼각수렴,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이 번.
사랑, 사랑, 아 그건 마치 fire.